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표천길, 별이 쏟아지는 밤을 지나 찬바람이 이는 유월의 새벽에는 슬픈 초상이 어김없이 찾아와 울고 갑니다. 어느 분량에서 꾹꾹 참아내던 아픈 가슴 통증이 멈춰야 하는지, 어느 깊이에서 숨 쉴 수 없던 호흡 다시 비돌기가 시작되어야 하는지, 유월은 늘 안타까운 물음이 됩니다. 어머니 눈물을 두고 건널 수 없는 깊이의 강을 마지막 숨결에 한 자락 바람되어 피 끓는 청춘 뒤로 하고 조국의 수호신되어 그 강을 그리도 아프게 건널 때 오른쪽 뺨에는 고향 산천이 흘렀고 왼쪽 뺨에는 아이와 여인이 흘렀습니다. 한 맺힌 가슴으로 총탄을 받아들며 아, 아, 조국을 피 묻은 가슴으로 묻어야 할 어설픈 청, 청춘이여, 인고의 세월이 수없이 고여 푹 패인 웅덩이 그 뒤편으로 가시덤불 흘리고도 웃음 짓는 당신들이 보입니다. 천갈래 만갈래 찢겨나갔을 통곡이 이 산하 곳곳에서 한 줄기 빛으로 비칠 때마다 그 뜨거웠던 함성 조국의 수호신되어 반만년 역사 삼천리 반도 강산에 무궁화 꽃으로 활짝 피어나고 있습니다. 이 땅을 위해 숭하신 호국 영령들이여, 포연 속에서 잠든 당신의 넋은 대한의 하늘이 되었고 당신이 흘리신 피는 태극기 되어 세계 만방에 휘날리며 이 조국을 노래하고 있습니다.
이젠 편히 잠드소서. 이젠 우리의 소리를 들으소서. 당신들의 피맺힌 한이 우리 가슴의 훈장처럼 무궁화 꽃으로 피어나고 있음을 보소서.